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신앙 고백하시며 3월 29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말씀 속에서 주님을 더 알게 하사 주의 뜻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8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아멘. 다시 한번 말씀을 천천히 읽으시면서 개인적으로 더 깊이 있게 묵상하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사무엘상 8장인데 앞에 7장에 아주 유명한 내용이 나옵니다. 바로 에벤에셀의 하나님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미스바에 모이게 하여 회개운동을 일으킨 사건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민족이 무장하지 않고 미스바에 모였다는 소식을 들은 블레셋이 이스라엘 민족을 침공해 들어가는데 하나님의 전권적인 개입으로 무장하지 않은 이스라엘이 오히려 승리하게 되는 사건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에 감사하며 미스바에 돌을 세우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더 가서 4장에 가보시면 확인할 수 있는데 원래 이 에벤에셀 지역에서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크게 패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로 그 패배 현장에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기도함으로 이스라엘은 이 블레셋을 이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패배의 현장에서 승리로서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8장에서 백성들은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이런 위대한 경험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요구를 하고 있냐면 왕을 세워달라, 하나님께 또 사무엘에게 이 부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8장이 이런 백성들의 요구를 우리는 그 자체로서만 볼 것이 아니라 앞에 살펴본 이 문맥, 이 전체적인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이 문맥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결부시켜 함께 봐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 공격을 받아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죽고 목숨처럼 여겼던 언약궤도 빼앗기는 사건들이 이 사무엘상 초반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얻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백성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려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들처럼 왜 우리에게는 왕이 없냐고 불만을 토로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문맥 속에서 오늘 본문을 봐야 합니다. 물론 오늘 본문 앞부분에 보시면 사무엘이 늙고 또 그의 아들들이 선지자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런 사건들을 우리가 좀 보게 됩니다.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했다. 당시 리더들이 그렇게 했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리더십이 흔들리는 상황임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이 사람들을 눈으로 보고 그리고 또 다른 나라들까지도 자신들의 육체의 눈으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에게 왕이 없어서 그렇다. 우리에게 왕이 없다. 왕이 필요하다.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사무엘과 그의 아들들에게 책임이 먼저 있겠지만 그 리더십과 더불어 이 백성들까지도 모두 지금 어떤 상황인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세상적인 것, 육신적인 것, 그리고 세상적인 그런 가치와 물질과 사람과 나라 이런 것들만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미스바 회개 운동과 이 에벤에셀 사건이 나온 직후 바로 이어지는 이 8장에 결코 나와서는 안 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그렇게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가 희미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또다시 은혜를 저버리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세상의 길로 돌아섰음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다시 이렇게 망각의 길로 접어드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입장을 우리가 오늘 본문 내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7절 중반부터 8절까지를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처럼 성경을 통해 시대를 읽는 안목을 길러야 합니다. 그 안목은 바로 하나님의 시각을 갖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이 어떠하신가? 우리가 볼 때는 맞는 것 같고 좋은 것 같고 그러하지만 그것으로 단정 짓는 게 아니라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러한가? 우리는 말씀을 통해 이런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안목을 헤아리며 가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정당하고 합리적이라 여겼지만 그들의 생각과 요구는 이처럼 하나님과 결을 달리했던 것입니다. 전혀 다른 길로 이스라엘은 갈라져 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왕을 요구했던 이스라엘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사울이라는 혹독한 겨울을 이후에 치르게 됩니다. 사람의 뜻대로, 사람의 생각과 불만대로 무언가를 추구해 나갈 때 이처럼 민족이라는 공동체 전체가 정말 절망과 어둠의 길로 갈 수 있음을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서 생각하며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눈에 보이는 것으로 또 세상적인 가치로 순간 보이고 느껴지는 것들로만 하나님을 판단하고 그 공동체를 판단하는 누를 범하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보호하시고 책임지시며 끝까지 함께 가시는 그 하나님을 보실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참된 지혜와 선하심과 전능하심, 그 영원하심을 이 아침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슴 깊이 누리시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 뜻대로 움직이시고 응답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면 오히려 위험해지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내 뜻대로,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그 선하심과 지혜로우심으로 우리를 보시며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분이 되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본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오늘도 그분의 손에 붙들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이 아침에도 말씀 붙잡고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손에 붙들리길 원하오니 하늘의 지혜를 주시고 세상적인 생각, 육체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을 헤아리며 깨달으며 누리게 되는 은혜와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